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강도사입니다. 우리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말씀 주시는 시간 되길 바라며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살펴보고 싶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사는 것이 때로는 지옥과 같다라는 표현을 흔히들 사용하곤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세상 살고 있는 것이 천국과 같습니까? 아니면 정말 세상 사람들 표현처럼 참 지옥을 사는 것처럼 힘들고 괴로운 삶을 살고 계십니까? 만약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과 이 삶이 너무 힘들고 괴롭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천국과 같은 삶을 우리 여러분들의 삶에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 곳곳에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천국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비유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나눠서 두 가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여기서 이 사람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요, 남성을 뜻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번역본에는 한 남자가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또 이십일 절에 보면요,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한 남자가 채소밭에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고 한 여자가 이 밀가루 세 말 속에다가 넣은 누룩 하나와 같다라고 이 천국을 표현하고 비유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비유고 무슨 뜻일까요? 여기서 이 남성이 채소밭에 갖다 심은 이 겨자씨는요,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이 사용하고 있는 그 속담 중에 우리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 또 번개불에 콩 구워 먹는다, 뭐 이런 속담이 있는 것처럼 정말 작고 보잘것없고 흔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이런 속담으로서 사용하듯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겨자씨 한 알이라는 표현을 정말 쉽고 정말 작고 정말 뭐 특별하지 않은 것을 표현할 때 쓰는 그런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이 남성이 정말 작고 정말 흔히 구할 수 있는 그 겨자씨 하나를 채소밭에 심는 것이 바로 천국의 시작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세요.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십일 절에 한 여자가 이 밀가루 세 말 속에다가 누룩 하나를 심어 놓는 것과 같다, 넣어 놓는 것과 같다 라고 표현하는데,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누룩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흔히 사용되고 또 가장 필요, 필수적으로 사용되지만 특별하지는 않았던 거예요. 쉽게 구할 수 있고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누룩이었습니다. 이처럼 한 남자가 가장 흔하고 가장 작은 이 겨자씨 하나를 땅에 심는 것이 천국의 시작이고, 한 여자가 그냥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가장 흔하게 발견할 수 있는 그 누룩을 밀가루 속에 넣는 것이 천국의 시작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이 겨자씨 하나를 밭에 심는 이 행동, 이 누룩 하나를 밀가루에 넣는 이 행동은 어떤 행동을 표현하고 있는 걸까요? 두 가지 측면에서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십팔 절 말씀에 이 비유를 시작하면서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그러므로 라는 단어는 앞에 이야기를 이어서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천국 비유를 설명하기 전에 앞에 있던 한 상황을 통해서 이 천국을 표현하고 계신데, 그 앞에 있는 상황이 우리 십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나타나고 있는, 기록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앞에 있는 상황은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한 여인을 고쳐주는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요, 누군가를 섬기는 행위, 누군가를 도와주는 행위, 또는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도움을 베푸는 행위를 오늘 이 천국 비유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겨자씨 하나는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누군가를 돕는 행위, 이 누룩을 하나 넣는 건, 이건 우리가 주변에서 흔하게 할 수 있는 누군가를 섬기는 행위, 그런 행위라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돕거나 누군가를 섬기는 그 정말 보잘것없는 것처럼 여겨지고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 일, 그 일을 행하는 것이 바로 천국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행할 때에 우리가 있는 곳에 천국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십구 절 말씀에 계속해서 보면요, 이 겨자씨 하나를 땅에 심었는데 이 심겨진 이 겨자씨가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겨자씨를 심는 것은 우리 이 사람이 해야 될 행위이지만 이 심겨놓은 겨자씨가 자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때에 따라 비를 내리시고요, 때에 따라 따뜻한 햇살을, 때로는 차가운 바람을, 그 모든 것을 동원하여 하나님 그 겨자씨를 무성한 나무로 자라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정말 보잘것없고 정말 흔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런 누군가를 돕고 베풀고 섬기는 그 작은 행위를 할 때에 그 작은 행위를 통하여서 그곳을 천국처럼 무성한 나무가 되어 많은 사람들이 안식을 누리고 쉼을 얻고 그늘에서 많은 것을 누리는 그런 장소가 되도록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있는 곳을 천국으로 변화시키겠어 라는 그런 마음가짐도 좋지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먼저 이 겨자씨와 같은, 이 누룩과 같은 정말 작은 일, 예수님께서 앞에 그 귀신 들린 여인을 고쳐주셨던 것처럼 힘든 사람, 어려움에 있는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서 먼저 우리가 손을 내밀어주는 그 작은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가 있는 곳을 천국으로, 무성한 나무와 같은 그런 천국과 같은 곳으로 변화시켜 나간다라는 겁니다. 또 이 겨자씨와 이 누룩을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말씀 선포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 또한 말씀 선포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궁금해하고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것 또한 말씀 선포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겨자씨와 같은 누룩과 같은 작은 일을 행할 때에 그 선포된 말씀이 그 사람에게 심겨져 자라서 그곳에 천국과 같은 기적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제가 앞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이제 그것을 자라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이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정말 겨자씨와 같고 누룩과 같은 그 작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가고 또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하고 선포할 때에 이제 그 선포된 말씀이 또 내가 살아낸 그 말씀이 무성하게 자라도록 하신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오늘 하루 우리 삶에 적용을 해보면요, 먼저 이 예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자로서 비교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남자와 여자의 비교가 아니라 각자가 할 수 있는 일과 역할이 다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겁니다.
누군, 누군가는 가르치는 위치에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누군가는 섬기는 위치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가르치는 일을 통하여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섬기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섬김을 통하여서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것처럼 각자가 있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이 겨자씨와 누룩과 같은 누군가를 돕는 행위 또는 그 말씀을 선포하는 행위를 통하여 우리가 그 삶에 살아내고 그것을 실천해낼 때에 우리는 정말 내가 이 작은 일 하나로 이 땅이 내가 있는 곳이 변하겠어? 라는 그런 불신을 가지고 있을지 몰라도요, 예수님은 정말 그 누군가를 섬기는 이 겨자씨와 같은 행위, 정말 그냥 말씀을 하나 선포하는 그 누룩과 같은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자라게 하시고 그것을 부풀게 하셔서 그곳이 천국 되도록 행하신다라는 거 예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 오늘 하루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이 겨자씨와 같고 누룩과 같은 정말 이게 이런, 이런 일을 통해 겨우 이걸로? 라고 여겨지는 그 작은 섬김과 봉사와 이 말씀 선포를 통하여 우리 삶에 지옥과 같고 괴롭고 힘든 삶이라면 이제 이 작은 천국 선포의 시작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여러분들이 머무는 곳이, 또 여러분들이 거쳐가는 곳곳마다 천국이 심겨지고 또 그 심겨진 천국들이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심으로 더욱더 많은 천국이 더욱더 넓게 천국이 확장되어져 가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은혜샘교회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아침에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누군가를 돕는 그 작은 겨자씨와 같은 일, 또 우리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내가 그 말씀을 살아내는 그 작은 누룩과 같은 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있는 곳이 천국이 되도록 우리 오늘 자기 자신과 자신이 살아가는 삶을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아픔 중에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육신의 아픔에 있는 사람들, 또는 마음의 괴로움에 있는 사람들, 또는 상황과 처지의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그 사람들이 그 괴로움과 아픔과 그 어려움 처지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 주시도록 이 시간 우리 자기 자신과 어려움과 아픔 중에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